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누가복음 15장 20절로 24절까지 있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의 말씀입니다. 흔히 탕자의 비유라고도 하고 돌아온 아들의 이야기라고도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잘 알지만은 잠깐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내게 돌아올 유산을 먼저 좀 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에게 그것을 요구해가지고 아버지가 그 재산을 나눠주자 그 재산을 다 정리해가지고 먼 나라로 갑니다. 그리고 그 먼 나라에서 허랑방탕하게 그 모든 재산을 다 허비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 마침 흉년이 들어서 이 사람은 돈도 다 떨어지고 먹을 것이 없어서 이제 굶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돼지치는 사람의 집에 일꾼으로 들어가서 그곳에서 일을 하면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고 하는 그 열매를 먹고자 했지만은 그 열매도 제대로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배가 고프고 헐벗고 굶주린 가운데 이 아들은 생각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집에는 일하는 품꾼들도 양식이 풍족하게 사는데 나는 이곳에서 이렇게 주리며 이렇게 고통스럽게 살고 있구나. 내가 차라리 집으로 돌아가서 아버지한테 나는 이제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그냥 품꾼 중에 하나로 나를 여겨주시고 내가 아버지 집에서 일을 하면서 먹고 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이 아들이 집을 향해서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아들이 집 가까이 왔을 때 아버지는 대문 밖에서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고 아들이 멀리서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아버지가 달려가서 그 아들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면서 환영하며 맞이하면서 집으로 돌아와서 큰 잔치를 벌리며 기뻐했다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큰 사랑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은 달려가는 사랑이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의 크기는 달려가는 속도에 비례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하고 위급한 일을 당하고 있을 때 느긋하게 천천히 갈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달려가지요.
아들이 또는 사랑하는 딸이 지금 위급한 가운데 있다 할 때 그것이 어느 곳이든지 시간이 어떤 시간이든지 낮이든지 밤이든지 새벽이든지 달려갈 것입니다. 그 장소가 어느 곳일지라도 달려가게 될 것입니다. 소치에서 지금 동계올림픽이 열리고 있는데 그 올림픽의 여러 가지 그 모습 가운데서 여러 가지 힘든 가운데 참여하고 있는 한 선수가 있었고 그 선수를 격려하기 위해서 한 아버지가 달려갔습니다. 바로 쇼트트랙의 안현수 씨의 아버지 안기원 씨죠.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통해서 안현수 씨가 얼마나 어려운 환경 가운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됐는데, 그 아들이 어려운 경기를 하고 있는 힘든 마음을 가지고 경기하고 있는 그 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지구의 반대편까지 날아갔죠. 경기하고 있는 아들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가 아들이 우승하자 옆에 있는 아나운서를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굵은 눈물을 흘리면서 기뻐하고 있는 그 아버지의 모습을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향한 그 큰 사랑 때문에 멀리까지 달려간 그 아버지의 모습, 그 안현수 씨가 보니까 올림픽 통산 6개의 금메달을 획득했더라고요. 동메달을 2개나 획득했더라고요. 이 엄청난 거죠. 그런 대성과를 거두는 그 뒤안길에는 아버지의 큰 사랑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은 큰 사랑이고 정말 달려가는 사랑이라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달려가는 사랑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아낌없이 보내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피 흘려 죽기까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멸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신 그 크신 사랑, 바로 하나님의 달려가는 사랑을 우리에게 잘 나타내주고 있는 사건이라 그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달려가는 사랑은 또한 기다리는 사랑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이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오는 것을 늘 기다렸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대문 밖에서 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장에 보면 사랑의 속성 가운데 첫 번째가 뭐냐? 사랑은 오래 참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속성은 기다리고 참는 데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약속 시간이 조금 지났다고 금방 그 자리를 떠나고 돌아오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랑이 약하다고 말할 수 있겠지요. 사랑은 기다리는 속성이 있습니다. 데이트하면서 몇 시간이고 기다리는 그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있을 것이고 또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사랑은 몇 시간 아니라 며칠, 더 나아가서 몇 달, 몇 년, 아니 평생을 기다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은 기다리게 만드는 거예요. 기다릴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합니다. 스코틀랜드에서 한 어느 도시에서 부흥회가 열렸습니다. 그 부흥 강사가 성도들에게 설교하면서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시다. 탕자와 같이 세상길에 나가서 죄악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을 오늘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 탕자와 같지 아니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우리 모두가 다 탕자다 라고 설교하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고 설교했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 한 청년이 앉아서 설교를 듣고 있다가 깊이 회개했습니다. 이 청년은 한 시골의 부잣집의 아들로 살았습니다. 외아들이었습니다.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지만은 시골 생활이 재미가 없고 홀 어머니의 잔소리가 너무 듣기 싫어서 어느 날 집안에 값나가는 물건들을 챙겨가지고 가출했습니다. 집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10년 동안 한 가지도 소식을 어머니에게 전하지 않고 10년 동안 살고 있다가 그 부흥회에 참석했다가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아, 내가 너무 잘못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제 돌아가야 되겠구나. 어머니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 돌아가야 되겠다. 즉시로 그 다음날 출발해서 어머니에게로 돌아갔습니다. 근데 어머니에게 도착하는 그 시간이 밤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집에 다가가는데 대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대문 위에 불이 환히 켜져 있었습니다. 아니, 이 밤중에 대문을 이렇게 활짝 열어놓을 수가 있을까 하고 집안에 들어섰더니 아들이 돌아오는 기척을 알고 홀어머니가 뛰어나왔습니다. 늙은 어머니가 뛰어나왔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껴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반가워이 맞이했습니다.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왜 대문을 이렇게 활짝 열어놓으셨어요? 나는 내가 집을 나간 그날부터 한 번도 대문을 잠근 적이 없단다.
내가 혹시나 돌아와서 늦은 시간으로 돌아와서 대문이 닫힌 것을 보고 돌아서지 않을까? 내가 그래서 대문을 항상 열어놓고 있었단다. 왜 불을 이렇게 밝게 켜놓고 있었어요? 내가 혹시 오다가 돌뿌리에 넘어질까 봐. 내가 오는 길을 밝혀주기 위해서 내가 등불을 켜놨단다. 이 아들은 어머니의 큰 사랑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고 깨달을 수가 있었으며 그 어머니의 사랑을 느끼면서 하나님의 큰 사랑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간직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회개하고 예수를 더 잘 믿기로 작정하고 이 하나님의 큰 사랑을 전해야 되겠다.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 목사가 돼가지고 전해야 되겠다. 신학을 해가지고 훌륭한 목사님 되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전하는 귀한 목사님이 되셨다고 하는 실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으시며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에 보니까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오늘도 죄인된 사람들을 당장에 멸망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징벌하지 아니하시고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는 이유는 한 영혼이라도 멸망에 처하지 않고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아니 저 사람은 저렇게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인데 왜 저렇게 하실까? 당장에 징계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왜 기다리실까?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들입니까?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못한 불충한 종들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오래 참고 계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달려가는 하나님의 사랑은 불쌍히 여기는 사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에는 불쌍히 여기는 속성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죄를 짓고 허물을 갖고 실수하고 실패한 아들을 야단하지 않습니다. 책망하지 않습니다. 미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쌍히 여기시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측은히 여기다, 이 말은 헬라어 원어를 보니까 도와주지 않으면 마음이 아파서 견딜 수 없는 마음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나 여러분들의 아내나 여러분들의 남편이 불쌍하다고 느껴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번 제자훈련 하면서 제자훈련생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아내가 불쌍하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또 그 가운데 결혼한 부인이 있지요. 남편이 불쌍하다고 느껴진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또 자녀를 낳았기 때문에 자녀들이 불쌍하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모두 다 대답하기를 불쌍하지요. 딱 나오는 겁니다. 불쌍하지요. 불쌍하게 느껴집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남편이 불쌍하다고 느껴지는 그 마음이 없다면 사랑하지 않다고 하는 증거예요. 여러분들의 아내가 불쌍하다고 하는 생각이 들지 않는 남편이라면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불쌍하다 생각이 들지 않으면 부모의 사랑이 아니지요. 여러분, 나이 많은 어머니가 왜 막내딸을 더 사랑하고 귀하게 여길까요? 그 이유는 뭐냐? 내가 만약 죽으면 이 어린 딸을 누가 돌봐줄까? 이 어린 딸을 누가 거두어서 시집을 보내서 잘 살게 만들까 하는 그런 염려가 있기 때문에 막내딸을 더 사랑하고 더 불쌍히 여기는 마음 때문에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이해할 줄 알아야 돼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에서 교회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 몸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직분자를 세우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직분자를 세우신 그 이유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성도들이 서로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친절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성도들끼리 친절하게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성도들이 서로 불쌍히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쌍히 여기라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서로 용서하라는 겁니다. 서로 용서하기를 어떻게 용서하느냐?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서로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그의 서신에서 비슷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동정하라는 거예요. 동정이에요. 동정이라고 하는 것은 말은 마음을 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공감을 같이 가져주라는 겁니다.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해주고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해주라는 거예요. 이게 동정입니다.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시여, 가정에서는 부부가 서로를, 부모가 자녀를, 자녀가 부모를, 형제가 형제를 동정하고 불쌍히 여기는 사랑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교회에서는 성도 간에 서로를 동정하고 불쌍히 여기는 사랑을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달려가는 사랑은 또한 베푸는 사랑으로 나타납니다. 본문 22절로 23절을 보니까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을 위해서 무엇도 아깝지 않습니다. 왜냐? 아들이 그 모든 것들보다 더 귀하기 때문이었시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베푼 것을 요약해 보면은 첫째로 제일 좋은 옷을 입혔습니다. 제일 좋은 옷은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큰 영예를 의미합니다. 왕은 공이 많은 신하를 위해서 좋은 옷을 하사했습니다. 따라서 아버지 집에서 가장 좋은 옷을 입혔다고 하는 것은 아들의 죄를 탕감해 주는 것일 뿐만 아니라 아들로서의 모든 권리를 여전히 유효한 것으로 인정하는 것이고 아들의 영예를 회복시켜 주는 것이라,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에서 가장 좋은 옷을 입혀 주셨습니다. 그 좋은 옷이 어떤 옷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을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피로 우리를 의롭다 해주시는 칭의의 옷이 가장 아름답고 귀하고 좋은 옷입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이 이 옷을 입은 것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옷은 너무나 귀한 옷입니다. 이 옷 입지 않으면 하나님의 천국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칭의의 옷을 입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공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우리의 죄, 우리의 허물, 우리의 모든 것을 씻어주시고 정결케 해주셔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시는 칭의의 옷을 입혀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늘 참소하지요. 너는 죄인이다. 너는 악한 일을 늘 행하는 사람이다. 참소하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그 보혈은 모든 마귀의 참소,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과거에 지은 죄, 현재 지은 죄, 미래에 지을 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모든 죄를 다 씻어주고도 남는 귀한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가 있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기도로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었습니다. 가락지는 권위를 나타내는 인장, 반지의 그 역할입니다. 이것을 아들에게 주었다고 하는 것은 자신의 권한을 아들에게도 위임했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그 크신 권세를 우리가 위임받은 사람이다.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는 그런 축복을 우리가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셋째로 발에 신을 신겼습니다. 당시의 종들은 맨발로 다녔습니다. 이 아들은 먼 나라에서는 맨발로 일하는 종이었지만은 이제는 신을 신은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마귀의 종, 죄의 종이었지만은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넷째로 살찐 송아지를 잡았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귀한 손님이 오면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대접을 했습니다. 돌아온 아들은 아버지에게 있어서 가장 귀한 손님이요, 가장 귀한 그런 대접의 대상인 것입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에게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베풀었습니다. 전부를 주었습니다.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더 줄 것이 없어서 안타까울 것뿐입니다. 사랑은 베푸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어떤 성도가 아들과 함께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 아들이 아버지한테 말했습니다. 아빠, 왜? 교회 갔더니 더하기표가 있어. 무슨 소리야? 앞에 더하기표를 붙여놨던데요? 라고 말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십자가는 더하기표하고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아들은 더하기표로 생각한 겁니다.
그때 그 아빠의 마음속에 그래, 십자가는 더하기다, 더하기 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 십자가는 우리에게 생명을 더해줍니다. 평안을 더해줍니다. 기쁨을 줍니다. 소망을 줍니다. 영육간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더하기의 그 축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더하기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일 좋은 옷, 가락지, 신, 살찐 송아지를 아들에게 주었던 그 아버지와 같이 더 큰 사랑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고 계신 것입니다. 이 크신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달려오십니다. 사랑은 달려가는 속성이 있어요. 달려가는 사랑으로 오늘 우리를 향해서 달려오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달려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좌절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사랑을 힘입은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그 사랑을 가지고 내 가족, 내 형제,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대적하는 사람들까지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 변화시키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채찍이 아니라 사랑이 올시다. 사랑은 많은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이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여러분의 가정을 가정 천국으로 변화시킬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크신 사랑으로 여러분의 일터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천국으로 변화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크신 사랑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 가슴에 다 손 얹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달려오는 사랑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내 사랑하는 가족들, 내 이웃들, 내가 달려가야 될 사람들에게 달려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붙잡고 잠시 동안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달려가시는 사랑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깨닫게 해주시고 이 사랑을 내 가족들에게, 내 주변 사람들에게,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에게까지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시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주님, 큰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역사 주시옵소서. 사랑하지 못한 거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인내하지 못한 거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큰 사랑을 더욱더 깨닫고 그 사랑을 나타내며 살 수 있는 저희들 되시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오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말씀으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달려오시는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해서 달려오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느끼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에 풍성히 거하기를 원합니다. 이 사랑을 내 가족들에게 나타내게 하시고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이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에게까지 이 사랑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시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한 사람도 절망 가운데 낙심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에 정말 용기를 얻고 소망을 얻고 능력을 얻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달려오시는 사랑으로 치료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이 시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우리의 연약함을 대신 담당하신 주님의 피 묻은 손으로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주님 능력의 손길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시간 치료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부분을 주님 치료해 주시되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암병도 주님 치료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주 앞에 나왔사오니 발걸음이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능력과 은혜와 사랑을 이 시간 베풀어 주옵소서. 마음의 여러 가지 슬픔과 고통을 가지고 나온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위로해 주시고 능력과 권능으로 붙잡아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사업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제일 좋은 것으로 허락해 주시는 그 풍성하신 더하기의 사랑으로 이 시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어려움을 딛고 일어서게 하시고 직장에서도 승리하며 보배와 같이 쓰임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늘 깨닫고 그 사랑을 우리가 정말로 실천하며 살 수 있는 능력을 주님 이 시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